사십일 번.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일 때 탄젠트 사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는 칠분의 사 루트 이 마이너스 a를 만족시키는 정수 a의 값을 구하라. 단 세타는 이분의 삼 파이보다는 크고 이 파이보다는 작다 라고 했네요. 자, 일단은 얘는 요거 딱 보니까 떠오르는 게 뭐야? 탄젠트에 대한 덧셈 정리 떠올라야지. 그래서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일마 탄탄 탄불탄 같다라는 거 우리가 떠오르고, 그 다음에 사분의 파이가 사십오 도니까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, 얘도 일. 탄젠트 세타만 찾으면 이 값 찾으니까 A 값 찾을 수 있다라는 거야. 그럼 이 탄젠트 세타를 어떻게 찾느냐? 세타가 문제에서 사 사분면의 각이다 라고 했고요. 그리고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이래요. 수선의 발 내리고 코사인 세타 얘분의 얘가 삼분의 일이다. 여기가 삼, 여기가 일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는 이 루트 이다라는 게 나오겠지? 그러면서 음수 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고, 그러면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다라는 거. 그래서 여기다가 싹 갖다 넣어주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뿔뿔 되면서 유리화 시켜줄게요. 이 루트 이 더하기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니까 어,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를 곱해서 똑같은 거 제곱하는 게 낫겠다. 그러면 헷갈리니까 여기 일 더하기 이 루트 이로 써주고 합차공식 적용해주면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 마이너스 사 루트 이 더하기 팔. 그럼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분모 분자에 곱하면 칠분의 구니까 사 루트 이 마이너스 구가 된다라는 거지. 됐어? 그래서 정수 A는 구다라고 구해주시면 돼요. 지울게요.